오늘은 공장에 왔어요. 굴림을 설명드리려고. 원래 지금 제가 중국에 가면 중국에 이제 연관된 공장이 한 20, 30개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설명을 하는데 여기는 한국입니다. 익산에 석재단지가 있고요. 포천에 석재단지가 있고 그래요. 오늘 익산단지 왔는데 굴리는 거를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저희가 굴림돌을 많이 팔리잖아요. 뭐 벽돌도 굴리고 돌도 굴리고. 그러면 요게 굴리는 기계입니다. 요 안에다가 한번 넣으면은 한 20여 배 정도? 요 안에다 넣어서 2시간 정도 굴려요. 그래서 굴려서 만드는 게 굴림 담장이고, 여기서 굴린 다음에 요 밑으로 물건을 받아서 이쪽에 넣습니다. 이쪽에 넣으면은 이제 하나씩 카운트 돼서 저쪽에서 담는 거예요. 시스템은 이렇게 되어 있고, 대부분의 여기 규격이 틀린 건 밑에 와서 다시 포장을 하지요. 저희가 이번에 내추럴 블럭 굴린 거를 같이 하잖아요. 요거 설명드리려고 하는 거, 요게 이제 굴림 기계입니다. 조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한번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천연자재는요, 굉장히 많은 사람이 손이 갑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그렇게 해서 굴리는 거를 한번 설명드리려고 하고, 이제 굴리기 전에 잘라야 되잖아요. 그건 기계에 다 넣어 놓을 테니까 하고, 자르는 기계는 지금 소리가 나서 뭐 다 기계를 돌리지 못합니다. 요게 이제 자르는 기계예요. 프레스로 압력을 줘서 하나씩 하나씩 커팅해서 자르는 기계인데, 요게 150각까지 이렇게 자릅니다. 요 사이즈까지. 이거는요, 저희가 그냥 블럭용으로, 축대용이나 블럭용으로 이렇게 싸시면 돼요. 이렇게 그렇게 해서 요거는 이제 이렇게 요 150각 요것도 자르는 겁니다. 요 기계로. 옛날엔 정으로 했었는데 이제 이런 기계들이 나오는 거죠. 요게 잘라지면 요걸 갖다가 아까 그 굴리는 기계에다가 넣는 거예요. 그래서 뭐 많게는 2시간, 작게는 시간을 해서 원하는 정도의 굴림을 만들어내는 거고, 저희가 사실 오늘 공장에 온 게 여기가 뭐 오늘 시끄럽습니다. 회원님 이해해 주셔야 되는데, 시끄러워도 석재 가공하는 것들은 다 그래요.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모든 사람 손길이 묻습니다. 석재는 나무나 이런 것 같이 퍽퍽 잘라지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게 해서 굴리면 저희가 하는 이 벽돌입니다, 회원님. 이 서라백이라는 게 그렇게 탄생이 된 거예요. 요게 굴려지면은요, 저희가 이번에 하는 게 요겁니다. 이게 굴려지면 요 감도가 나옵니다. 여기는 버너를 쳐진 거고 요 감도가 나와요. 밑에도 요렇게 이쁘지요. 요렇게 해서 요게 만들어진 거고, 저희가 요거를 검수도 할 겸 이 공장이랑, 저희가 동우스톤이라는 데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크지요. 저희가 협약하는 일이 많아서 이제 뭐 여기는 회장님도 제가 한 20년 지기라서 돌 시작할 때부터 다 같이 아는 업체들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요거랑 굴림돌을 이번에 제가 프로젝트로 좀 회원님들한테 보급을 하려고 시작된 게 공장 오늘 견학이에요. 오늘 여기서 굴림 설명을 일단락하고 또 요 뒤에다가 가공하는 거 순서대로 쭉 넣어 드릴 테니, 돌이 천연자재가 얼마나 힘들게 만들어지는구나, 이것만 이해를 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거를 우리가 화단에도 쓰고 정원에도 쓰고 조경에도 쓰고 전원주택에도 쓰고 타운하우스에도 쓰고 그러는 겁니다.
오늘 영상은요, 다소 시끄럽고 다소 생소하겠지만 천연자재 돌이지요. 그러니까 천연자재가 얼만큼 힘들게 만들어지는지 잠깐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요 끝 지점에 보시면 석재를 그냥 나무나 두부 자르듯이 한 번에 쑥 자르는 줄 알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석재는요, 모든 면이 조금씩밖에 못 자릅니다. 특성상. 여기 다 끝에 왔잖아요. 내려갑니다. 살짝 내려가요. 내려갑니다. 내려갔어요. 요만큼씩 자르는 겁니다. 모든 절단면이. 그러니까 석재를 우리가 볼 때 전부 다 이 과정을 걸치는 거예요. 한 번에 많이 나무나 뭐 두부나 이런 것처럼 많이 자르는 게 아닙니다. 요것도 끝에 보시면 이제 한 4cm 정도 쭉 잘라온 거고요. 여기 끝 지점에서 밑으로 쑥 내려가는 게 아니고 또 그만큼 조금만 잘라서 이렇게 내려갔습니다. 내려갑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또 한 면을 한 면을 자르고 자르고 하는 거예요. 요건 이제 화강석 종계석을 만드는데요. 사구석도 이렇게 만드는 거고, 요렇게 만들고 나서 이제 평면을 만들면 반대면을 자르지요. 원석을 가공하는 첫 단계입니다. 요렇게 이제 10cm 간격으로 밑에까지 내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 원석 하나 자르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겠습니까? 천연자재 만드는 게 힘든다는 거를 한번 잠깐 설명을 드리려고 한 거예요. 이런 과정들을 걸쳐야 모든 돌 석재들은 저희 손에 닿습니다.
그래서 천연자재 만드는 그게요. 우리나라에도 이런 업종류의 사람들이 아직 많이 있지만 정말로 이 업종에 있는 사람들은 천성이 천직입니다. 어찌 보면은 이 천연자재나 돌을 안 좋아하면 이걸 참 일을 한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저도 중국에서 공장 운영을 하면서 우여곡절이 아주 많은 사람이라 많이 다치고 많은 소송에 걸리고, 이게 천연자재 하시는 사람들은 정말로 힘든 업종입니다. 어쩜 그래서 대기업이 손을 못 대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렇게 해서 평으로 이제 자르고 나면 요건 1m 단위로 이렇게 잘라내는 겁니다. 우리 경계석이 전부 다 1m잖아요. 화강석 경계석이. 그러니까 요 끝에도 요것도 한 번에 자르는 게 아니고 세 번, 네 번을 가야 딱 잘라집니다. 우리가 전원주택이나 타운하우스에 돌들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도로시 주택, 단독주택도 그렇고. 근데 그 모든 돌들은 이 과정을 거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힘들게 이 천연자재가 우리 손에 닿는 겁니까? 이건 베개베개 경계석이고요. 요거를 절단해서 만들면은 이제 저희 손에 닿는 거고, 요거 사구석 굴리기 전에 150, 150을 절단하는 면을 잠깐 설명하겠습니다. 요렇게 절단하고 나서 이제 그 굴리는 통에도 넣고 끝에 망치로 쳐서 마감도 하고, 요걸 아예 손으로 다 절단하는 곳도 있고요.
아비 찾아야지.
중국에서는. 오늘 영상이 다소 생소하지요. 이런 걸 보실 기회가 없으니까. 그래도 간간히 보시는 분들이나 도움이 될까 싶어서.
그래도 땅 소리 납니다. 이제 이게 굴림 안에다가 돌을 넣고 이 안에다 넣어서 그렇게 굴려오는 겁니다. 그러니 돌 가공하는 게 얼마나 힘든 겁니까? 천연자재 가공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어려움을 겪습니다. 이 안에다가 필요한 사구석을 다 넣어서 굴리는 거죠. 그렇게 해서 굴림돌이, 저희가 판매하는 굴림돌이 그렇게 탄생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고 여기서 이제 2시간 정도 굴리고 다 굴리면 밑으로 떨구어서 이걸 이제 포장을 해오는 겁니다. 대단하지요. 말이 다소 시끄러울 거예요. 석재 회사들은 다 이렇습니다. 이 동우스큐는요, 저랑 관계도 오래됐지만 좀 유명하십니다. 여기 계신 회장님이. 한국에도 광산이 7개인가 있어요. 뭐 그 정도 되지요. 그 중에 제가 관련돼서 하는 일이 조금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에 어떻게 보면 석재 산업을 같이 끌어오신 분들이라서 제가 여기 뭣도 하고 생산하는 과정도 좀 찍고 이래야 돼서 왔어요. 아마 우리나라의 광산부터 가공부터 시스템까지 갖춘 회사가 조금 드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와서 이렇게 한번 찍어드리는 거예요. 많이 시끄럽지요. 이런 환경에서 일을 하면서 석재를 가공합니다. 나머지 영상도 계속 이어서 넣어드릴게요.